저번에 저번에 빌리 아일리시 영상 볼 때도 제이티비씨였는데, 아니, 그, 그, 빌리 아일리시 말고 그, 에이브릴 라빈, 그, 닮은 거에, 에이브릴 라빈 그, 뒤에서 막 차, 그, 때리고 막 그러듯이, 그 얘기가 어떤 여자아이가 그 막 노란 차 위에서 막 때리고 그런 것이 이제 그거였죠. 그 제이티비씨였죠. 근데 거기에다가 그거였죠. 그 남 들어가는 그 이름 들어간 사람의 그 누나 갖고는 그걸 보고 나서 그 미국에서 그 창살 쇠, 쇠 같은 거에 그 창, 창문에 그거 했다고 해. 그런 기사 보게 됐었는데, 그 이십팔 일 날인가 또 그 애틀란타 총기난사범 그걸
바 있습니다.
기, 기사가 떠갖고 해, 봤는데,
술을 마신 채 마사지 업소에 갔고
이 사람이 그 괴롭히는, 그 저기 괴롭히는 사람, 세월호 헬기 추락 관련해갖고 말하면은 막 괴롭히는 사람하고 닮았다는 생각 들었던 그 문명특급이 그 사람하고 좀 닮게 보이는 그런 게 있었죠. 그래갖고 뭐 또 사고 발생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,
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거죠. In areas with substantial
지금 그 싱크홀 뭐 했다고 해. 이거 연관이 있는가? 저번에 그 제이티비씨 그거 했을 때 중국 거기서 에이브릴 라빈 그거하고 닮은 그런 거 있어가지고 중국에서도 뭐 어떤 연관해갖고는 발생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되죠. 싱크홀 발생해갖고 검은 차량 빠졌다고 해. 지난 이십구일에
어, 이거 차가 왜 저래요, 저거?
네, 막 자동차가 빨려 들어가고 있죠.
응.
중국 북부의 한 도로입니다.
어,
근데 비가 많이 와서 저렇게 구멍으로 자동차, 승용차 한 대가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싱크홀에 빨려 들어간 건데요. 기울어진 상태로 계속 걸려있다가 쑥 빠져버렸습니다.
음, 노란 차도 지나가는 거.
네, 저렇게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는데요.
어,
영상 계속 보시면은 저렇게 갑자기 아래로 추락을 했습니다.
뭐 차에 사람이 다쳤을 것 같은데요?
일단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다고 해요. 근데 문제는 싱크홀의 크기가 계속 커졌다라고 합니다.
어,
승용차 한 대가 빨려 들어갔던 크기, 금세 두세 대가 들어갈 만한.
이렇게 막 그 닮은 사람들, 괴롭히는 사람하고 닮은 사람들 막 영상 보게 만들다가 나중에는 그 미끼 같은 거에 그 관심 있는 연예인들 보게 만들고는 아, 또 이제 그 생각이 바뀌죠. 괴롭혀갖고 안 보는 건데 사고 사고 발생하니까 보지 말자고 해. 사고 발생하니까 보지 말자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 주입하고 해. 사고 이제 내가 잘못하는 사람 되는 거죠. 그 사람들이 괴롭히는 건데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. 가스라이팅. 그 조직 스토킹, 가스라이팅. 조직 스토킹 들은 거 아닙니까? 가스라이팅. 조직 스토킹은 그 방송에서 안 나오는데 가스라이팅은 나오더만. 아, 사람들 붙여갖고는 집단적으로 사람 괴롭히는 것에 관한 것들, 갱스토킹, 뭐 전파 무기, 아, 그런 것들 관련해갖고는 그 사고 발생한 것 같은데 또 그 스칼렛 요, 요한슨, 조앤슨,
네, 그리고 국내에서도 개봉한 영화 블랙 위도우의 주연 배우가 디즈니를 상대로 소송을 냈다고 하는데 어떤
자 여기도 네 사람 있는 거죠.
가장 독점 상영이었던 출연
아, 보다가 이 사람 나오니까 그냥 그거 했죠. 나와버리네. 이렇게 영화 보면은 가스라이팅도 그 여자 그 막 그거 하지 않습니까? 그 하인 시중 드는 사람 그 사람 부르지 말라고 해. 아, 부르지 말라고 하면서 막 그렇게 그렇게 싫어하게 되지 않습니까? 저도 그, 그 정도라는 거죠. 그렇게 싫다는 거죠. 얼굴 닮은 것만 봐도. 닮은 사람들 카도 괴롭힌다고 하니까. 계속 그 막 바닥 찍어대고 길에서 괴롭혀대고 반복적으로 그렇게 해보니까 그 사람 만드는 겁니다.
사람들이 극장 대신에
그렇게 사람 만든다는 거죠.
네, 그리고 국내
예. 그, 그저께 그런 사고 난 거, 그, 뭐지, 그, 그거 해놔야지. 아우, 씨. 독일 폭발한 거야. 독일 화학공장 폭발, 그 노래 부르고 해.
검은 연기 기둥이
그 노래 그 실종하던 안 그리면 대변이 안 나오게 감기에 걸리게 만드는 위대하신 이래갖고 노래 불렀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어, 폭발했다고 이렇게 나왔죠. 그래갖고 그 화산 폭발, 시나붕 화산 폭발 하고 있어요. 인도네시아 시나붕 화산 폭발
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에 있는 시나붕 화산이 폭발하면서 화산재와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 지질청은 지난 이십팔 일 시나붕 화산이 폭발해 화산재가 사천오백 미터까지 치솟고 십이 분간 폭발이 지속됐다고 밝혔습니다.
지난 이십팔 일 그 이십칠 일 날 그 막 노래 부르고 있는데 연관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. 날씨 조정하고 그러니까 진짜 화산 폭발 발생시켰을 수도 있겠죠. 지진도 내고 그러니까. 지진 내고 그 그거 하지 않습니까? 뭐 경주 지진, 포항 지진 이후로 큰 지진 안 나지 않습니까? 그렇게 그, 그 뭐냐 그리고 숫자 같은 거 보여주고 그런 것이 그것은 발생시킨 겁니다. 그게 음란해지 때문에 그리고 폭발 실종하는 것 때문에 그, 그런 데서 이렇게 지진도 내오는데 화산도 폭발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있겠죠. 화산 같은 거. 거기서 노래 불러갖고 했을 수도 있겠다. 그 생각도 들고. 또, 그, 보아갖고는 또 사고 발생할란가. 일부러, 그, 그 검은 옷 입어갖고 검은 차, 차랑 딱 그, 그 했으면 이거, 이 색깔 옷 입었으면 이 색깔 옷 입고 뭐 또 떨어지는 뭐 그런 거 생길란가. 뭐 여기 나오는 거에 영상 같은 거 뭐 해갖고 나올란가. 괴롭, 이렇게 괴롭힌다는 겁니다. 이렇게. 어, 막 그 생각 같은 거 주입하죠. 딱 보게 만들고 닮았다는 생각 들게 만들고 그거 하려고 하게 만들고 피하고 싶게 만들고 이렇게 그거 한다는 거죠. 학대라고 해. 고문 학대, 가스라이팅.